할렐루야. 오늘은 주님의 날입니다. 아, 주의 길을 예비하시는 기름과 등불을 잘 준비하시고 아, 주의 길을 예비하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사야서 육십육 장 마지막 장입니다. 예, 마지막 장. 예, 이사야 육십육 장은 이제 육십오 장과 짝을 이루는 말씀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종의 한 패키지로 이제 같이 결론되는 장입니다. 자, 육십오 장이 우리가 지난번에 육십오 장 전체 주제를 따라서 하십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이제 그 주제를 우리가 몇 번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육십육 장은 이제 전체 주제는 종말론적인 구원과 심판입니다. 그런데 이제 무엇을 위한 종말론적인 구원과 심판이냐면 새 하늘과 새 땅을 열기 위한 하나님이 새롭게 시작하시는 그런 이제 정리할 것은 정리하시고 또 하나님이 또 구원하실 것은 구원하시는 그런 내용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육십육 장은 총 다섯 가지 소주제를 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러니까 참된 제사, 참된 예배에 대한 말씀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여시기 위해서 이제 제일 먼저 하나님이 하실 것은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을 열기 위한 종말론적인 구원과 심판에 관한 말씀을 첫 번째로 주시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 모든 일의 시작이심을 또 새로움을 이제 말씀해 주고 계시고, 자, 두 번째는 오 절부터 구 절까지인데 위로와 격려에 관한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인데요. 예루살렘의 회복과 영광에 관한 말씀이고, 네 번째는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악인들에게 행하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모든 열방과 민족들에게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제 소주제로 이제 어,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이제 어, 새 하늘과 새 땅을 열기 위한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구원과 심판에 관한 내용으로 이제 참된 예배, 참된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할 것이냐라고 하는 그런 영적인 지침을 우리들에게 주고 계세요. 자, 첫 번째는 따라서 하십니다. 형식적인 제사는 드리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일 절과 이 절을 잘 묵상을 해보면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는 메시지는 형식적인 에, 그런 제사를 에, 드리지 마라. 또 새하늘과 새 땅에는 또 그런 제사가 아닐 것임을 어, 신령과 진정으로 참으로 예배하는 제사를 드려야 할 것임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요. 자, 일 절 다 같이 한번 합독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여기 이제 말씀하시는 핵심은 예, 성소에 관한, 하나님의 집에 관한 그런 말씀이에요. 근데 이 성전의 본질적인 기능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첫 번째 행위가 성도끼리 모여서 교제하고 먹고 놀고, 그건 부차적인 문제입니다. 예, 내가 위로받고 내가 사랑받고 내 기도 응답, 그건 부차적인 문제예요. 성전의 본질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되게 하는 예배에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예배에 관한 말씀을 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근데 이 예배에 관한 말씀을 하시기 전에 먼저 일 절 초반절 보시면 하늘은 뭐다? 나의 보좌다. 예, 하늘은 나의 보좌다. 땅은 나의 무엇이니? 발판이다. 그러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주인 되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예. 그리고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그러니까 하나님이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천지의 주인이시니까 그럼 마땅히 우리가 아, 주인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 주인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을 먹기로만 한다면 온 천지를 창조하시니 이전에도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었느니라 말씀을 강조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만 먹으신다면 이제 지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으시고 우주 가운데 지구를 하나님이 성전을 삼으시고 하늘의 파란 하늘을 하나님의 휘장으로 삼으시고 이 땅을 하나님의 제단을 삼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마음만 먹으시면 온 우주 가운데 지구 전체를 하나님이 성전 삼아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 처소로 삼으실 수가 있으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데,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어, 모든 지구를 하나님의 예배 처소와 예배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예배를 받으시고 싶어하는 대상은 모든 피조물이 아니라 사람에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피조물은 글자 그대로 피조물일 뿐입니다.
예, 오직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영성을 주셨고 우리가 우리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들을 축복하자 그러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이는 내 백성은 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였나니 그러시면서 이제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게 다른 모든 거는 다 피조물일 뿐입니다. 화성은 예, 대단하지만 그건 피조물일 뿐입니다. 달도 대단하지만 그건 피조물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하늘의 산과 바다 다 대단하지만 예, 피조물일 뿐입니다. 예, 그건 하나님이 제단을 꾸민다면 그거는 다 성전의 이 부속물과 같은 것들이죠. 근데 그게 가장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고 싶어하는 대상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있는 오직 사람에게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예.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이 성전을 주셨는데 그 성전의 본질적인 사명을 잃어버리고 언제부터인지는 모르지만 자꾸 형식적인 예배로 전락해 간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누군지도 잘 잊어버리고 어, 내가 이 모든 것을 만들지 않았느냐, 내가 창조주가 아니냐. 그러니까 예배를 왜 드리는지 그런 목적도 점점 희미해져 가고 시간만 남을수록 껍데기만 남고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마음만 먹으면 지구 전체가 나의 성전을 삼고 하늘을 나의 두루마리 삼고 땅을 나의 발판 성전 제단을 삼고 내가 얼마든 예배를 받을 수가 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드리면서 너희들은 성전 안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을 성전 안에 가두어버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전 안에만 계시고 밖에 나가면 전혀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활보하고 살아가다가 또 안식일이 되면 와서 한 한두 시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처럼 성전 안에서만 딱 있고, 하나님이 안에만 계세요. 나오지 마세요. 나도 성전 밖에 나가면 네, 하나님과 별로 관계없습니다. 자기 길을 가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자기가 주인 노릇하고 지금 이런 형식적인 예배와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의 시대가 오면 예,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라고 하는 말씀의 내용이 오늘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자, 이 절 보십시다. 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고, 자, 그럼 어떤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느냐? 무릇 마음이 뭐하고 가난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 예, 마음이 가난하고 순박하고 순수하고, 두 번째는 심령에 뭐하며 동의하며 회개하는 자, 정말 회개하는 자, 동의하며, 세 번째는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그 말씀을 생명줄로 붙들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떨고 몸부림치는 자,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이들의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거죠. 자, 그 사람은 내가 뭐하거니와 돌본다. 내가 그런 사람은 내가 지키고 책임진다. 내가 그런 사람은 돌본다. 왜냐하면 그들이 나에게 마음을 주었으므로 나도 그들에게 마음을 줄 것이다. 하나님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두 번째 삼 절에 보면 우상의 신에게 제사를 드리듯 하지 마라. 예, 그 제사를 드리는 게 이방인들이 제사를 드리는 것처럼, 예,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 이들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았는데, 예, 그렇게 드리지 마라. 자, 그렇게 드리는 것은 삼 절에 보시면 중반절입니다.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없이 행하는 그들은 그랬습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가만히 좀 깊이 들어가 보면 그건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우상이라고 정의할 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경배하는 것을 우상이라고 정의합니다. 예, 돈을 사랑하면 돈이 우상이 되는 거고, 다른 신을 더 사랑하면 다른 신이 우상이 되는 거고, 그리고 자기를 더 사랑하면 자기가 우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드리는 목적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예배드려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자기 목적을 위하여 예배를 드린다면 자기가 왕이잖아요. 예배의 중심에는 자기가 있잖아요. 내 소원을 들어주시기를. 예. 그러면 가만히 깊이 들어가 보면 그 예배드리는 목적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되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목적이 있다면 그건 하나님 보실 때 그건 우상에게 예배드리는 것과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예. 어쨌든 좀 더 극단적으로 나아가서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상에게 예배드리듯이, 그러니까 우리 뭐 강남이나 홍대 나가면 타로 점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그런 사람에게 가서 얼마를 지어주고 어, 그렇게 나에게 축복을 해달라는 그런 행위와 교회 와서 어, 나를 축복해달라고 행위와 뭐가 다르냐라는 것이죠. 예, 그건 대상만 바뀌었을 뿐이지.
예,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우상의 신들에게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나에게 와서 그런 태도나 그런 마음으로 제사 드리지 마라. 그렇게 드리는 것은 오늘 여기 보시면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뭐함과 같아? 살인함과 같아. 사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을 다 사랑하세요. 예, 들풀의 꽃도 사랑하시고, 예, 그리고 기어다니는 지렁이도 하나님이 그 창조의 목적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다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제사 때 어쩔 수 없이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그 모든 피조물들 중에 하나님 형상을 닮은 우리를 하나님 자신만큼 사랑하세요. 근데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대속의 제물로 어쩔 수 없이 제물을 삼은 것이 하나님은 때로는 소로 삼으시고 때로는 양을 삼으신 거죠. 예, 그래서 이 정말 소 입장에서 볼 때는 억울한 죽음입니다. 예, 그러나 억울한 죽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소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런 제사를 하나님이 행하게 하심으로, 그래서 그 믿음으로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은 그 제물의 죽음은 참으로 가슴 아프고 안타깝지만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우리는 그런 죄를 용서 안 받았다면 다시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도록 애를 쓰고 몸부림칠 때 성도의 성화는 그런 애를 쓰고 몸부림침을 통하여 자기도 모르게 점점점 더 우리가 성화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 제사의 목적과 의미를 알지 못하고 기복적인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면서 소를 잡는 것은 소를 살인한 거와 도살하는 거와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소 한 마리 죽이는 거에 끔찍한 행위라는 거죠. 예. 그 다음 보십시다. 예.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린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같아. 하나님은 개도 사랑하십니다. 개의 성질 때문에 이방인을 비유하셔서 이제 그렇게 하지 마라라고 하는 비유를 주신 것이지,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 다 사랑하시고 개도 하나님은 사랑하세요. 그런데 개의 목을 비틀어 죽이는 것은 그런 굉장히 잔혹한 일이죠. 예. 자, 그 다음 보십시다. 예물은 누구의 피와 다름이 없다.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다. 이방인들의 제사 중에 돼지 피를 막 뿌리고 몸에 바르고 돼지 피를 먹는 그런 행위도 있어. 그건 참, 그건 끔찍한 일이고 그거는 야만적인 일인데, 그건 어, 예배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드리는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얼마나 귀하고 존귀하고 복된 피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왜 죽으신지 알지도 못하고 어, 그렇게 하는 어, 예수님의 피를 돼지 피와 똑같이 여기게 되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우상에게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 우상과 동격으로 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자존심이 상하시는 거죠. 어찌 나를 그런 잡신들하고 비교하냐. 예, 이거는 비교 자체가 격이 안 맞는데, 신이라고 하는 예, 모든 종교는 다 똑같다라고 하는 카테고리를 딱 예, 공식을 씌워놓고 모든 종교는 같으니까 기독교의 하나님도 저 무당들의 잡신도 같아, 이런 논리로 첫 번째 공식에 잘못 우리가 프레임에 씌움 당하게 되면 두 번째는 그냥 그리고 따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 자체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비교라는 것이죠. 예. 어떤 종교 뒤에는 악한 영이 주관을 하고 있는데 모든 종교가 같으면 하나님과 저 브라만 같은 종교는 그 뒤에 예, 악신이 이렇게 존재를 하거든요. 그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예, 브라만 종교는 신이 마귀가 되기도 하고 또 천사가 되기도 하는 그런 양면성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예, 그런 신이 한때 철학자들 사이 유행이 된 적이 있는데요. 어쨌든 예, 모든 종교론 같으면 어떤 종교 뒤에는 악신이 있는데 그 악신하고 하나님하고 마귀하고 동격을 놓게 되는 그런 이제 프레임에 빠져들어가게 되고 나중에 답이 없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들이 예배할 때 우상들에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마라. 예, 그렇게 하지 마라. 마지막 세 번째는 순종할 마음이 없는 제사를 드리지 마라. 예, 이게 이제 사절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중반절입니다. 아, 후렴절입니다. 아, 오직 나의 목전에서 무엇을 행하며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뭐했다 택하였다. 또 삼 절 후렴절에 보시면 그들은 자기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 적. 예, 그들은 자기 길을 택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 끝나고 자기 길을 가는 거예요. 예, 예배는 예배고, 그리고 형식은 형식이고, 이제는 내 삶은 my way다. 어, 여러분, 예배는 순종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순종이 전제하지 않는 예배는 그런 형식적인 예배고, 그런 기복적인 예배고, 그거는 예, 그 한 시간을 때운다고 하는 의미가 있겠죠. 그렇다고 하나님 우리들에게 완벽한 삶을 요구하는 건 아니세요. 우리가 다 연약한 부분도 하나님 아시고 충분히 아십니다. 우리가 의지도 약한 것도 알고 계시고, 우리 속에 또 원, 원죄의 기질이 있어서 때로는 죄의 유혹도 잘 받는 것도 알고 계시고, 물가에 노니는 아이와 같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세요. 우리가 얼마나 약하고, 또 육체적으로 약하지만 마음도 약하고, 또, 어, 또 영적으로도 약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갈대처럼 바람처럼 넘어지고 쓰러질 수 있는 존재인 걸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들에게 완벽을 요구하지는 않으십니다. 완벽은 하나님밖에 안 계시고, 어, 그러나 불완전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을 합리화시키냐? 또 그건 아닙니다. 불완전하고 약하지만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해서 인격적인 하나님 앞에 내가 늘 신실하게 최선을 다하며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 것, 그게 믿음의 과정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려면 순종을 전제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죠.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제가 살겠습니다. 오늘은 나에게 성령께서 감동 주시는 대로 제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비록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넘어질지라도 그렇게 살게 나에게 말씀을 주옵소서. 성령이여 나에게 힘을 주옵소서. 제가 믿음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인격적인 관계를 원하시죠. 그런데 예배 드릴 때 전혀 순종할 마음이 없어요. 그냥 내가 하나님께 한 시간 예배 드릴 테니까 나에게 축복만 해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내가 내, 내가 하고 싶은 거 내 길로 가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하나님은 그때 사무엘에게 주신 말씀이 순종이 무엇보다 낫다? 제사보다 낫다. 제사를 드리지 말란 말 아닙니다. 제사의 목적이 뭐 하기 위한 거죠? 순종하기 위한 거잖아요. 우리가 예배 잘 들었으면 그 예배 영성으로 움직이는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게 예배의 목적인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성전 안에서 예배와 성전 밖의 예배는 사실은 어떤 의미에 있어서는 같은 거죠. 내 삶이 예배가 되고 내 삶이 신앙이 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는 역시 믿는 사람은 다르다, 그렇게 하면서 그게 이제 복음의 통로가 되기도 하시죠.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여시기 위해서 첫 번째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영적 레슨은 이제 예배에 대한 삶임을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예배를 진정한 참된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할 것이냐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피조물은 그냥 피조물일 뿐입니다. 그 피조물 중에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성도들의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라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할 자가 곧 이때가 오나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니라. 예수님을 통하여 이 땅에 메시아의 새하늘과 새 땅을 열어주셨으니 우리가 주님을 나에게 영접한 이들이 이제 이 땅에서 주님을 잘 믿다가 예배 잘 드리다가 궁극적으로 천국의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될 때에 그 예배 영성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특별히 오늘은 거룩한 성일입니다. 기름과 등불을 잘 준비하셔서 주의 길을 잘 예배하시고 또 주님께 영광스러운 예배로 존귀한 귀한 성도들의 믿음의 자리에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거룩한 성일 주시고 새하늘과 새 땅의 그 무대를 우리 심령 가운데, 또 예수님을 믿는 신약시대 가운데, 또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임하게 주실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오늘도 주님 품 안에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아 주옵시고, 또 성도들의 첩경을 예비한 길을 통하여 만왕의 구주로 오시는 주님을 무한히 찬양하게 하옵소서. 그 예배의 영성 안에 우리가 품게 됨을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